포탑 깨줘.
자, 어디까지 했더라? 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.
아, 진짜 맞다.
지금 죽으면 우리 육 대 오로 싸워야 돼.
아.
야, 하, 앞에 적 포탑이야.
우리 팀 위치 좀 봐줘.
어, 치료 좀 부탁해. 치료 좀 부탁해. 아주 좋아.
이게 널 치유할 거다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야, 포탑 좀 부셔봐.
이게
어?
어, 너도 부실 수 있잖아.
내가 도와주지. 내 의지를 받아라.
아니, 많이 부셨지. 전에. 리퍼는 포탑 못 부셔.
이번 판이, 이번 판에도 좀 부셔줘. 진입이 안 되는구만.
다시 간다.
야, 커, 호커, 호커 들어가!
너는 어디가?
내게 지원이 필요하다.
힐 먹으러.
나 돌아왔어. 다시 가볼까?
아, 씨, 빨리 와. 아.
이 거점은 내 거야.
복구시켜주지.
야, 나 죽어, 나 죽어.
다시 간다.
아, 야, 빨리 들어가, 들어가. 아씨.
점수 영 대
오킬금 실화니?
게임다운 게임을 하질 않았는데 뭐
어?
게임다운 게임을 하질 않았는데.
그래서 몇 킬이야? 개인당 게임 안 했는데 너 몇 킬이야?
아니, 우리 팀을 이길 생각하지 말고 상대 팀을 이길 생각을 하라고.
어?
트레이서. 널 시간 분리증 증세는 내게 대단히 흥미로운
아니, 너 몇 킬이냐고.
임무기여 시간 십오 초
소재.
몇 킬이야?
금이야.
널 연구할 기회를 줘.
아니, 킬, 킬
나 말고 아무도 거점에
어, 제안은 정말 고맙지만 <laughs> 아, 난 빠질래.
물어봤지, 무슨.
상, 상대 팀한테 딜금이 몇인지 물어봐. 그리고 상대 팀을 이겼으면 그때 그때 얘기해.
그때도 진짜 웃기고 있네. 아, 너 그래서 몇 킬이야? 일 킬이야?
이 킬.
이 킬 장난해? 이 킬 가지고 어디 탱탱거려?
자, 어디까지 했더라? 즐기는데! 다시 싸워볼까?
이게 널 치유할 거다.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둠피, 둠피! 둠, 아, 야, 둠피 잡아! 둠피! 야, 힐 좀 줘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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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피가 어디?
아, 다시 가볼까?
아, 진짜.
느껴봐라.
내 마음이야. 시간 딱 맞췄어.
아, 씨, 아니, 나 뭐야. 야, 뭐야, 씨. 삼금. 킬금, 킬금, 임무 킬금.
다시 싸워볼까?
모딜런데, 지금, 씨.
반가워. Hi. 훨씬 낫네.
내 의지에 굴복하라.
야, heal 좀 줘, heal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 반가워. 자업자득이야.
어? 거기 내가 맞아, 씨.
치료해줘. 안녕. Hi.
위치로 이동. 내게 지원이 필요하다.
컷.
널 회복시켜.
아, 저 heal 먹으러 가냐고 바쁘네, 씨. 일부러 궁 아직 안 썼다. 한 방에 날리네. 호그 잡을게.
기다려봐.
아이씨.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예상해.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.
치료해줘. 아주 좋아.
이 초월 무엇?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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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uble kill.
지점 확보 중.
야, 내가 다 잡고 있어. 다 잡았어, 씨. 어? 다 잡았어. 야, 씨, 장난하니?
그래서 몇 킬이야?
전원
십칠 kill.
그래서 몇 킬이야?
십팔 kill. 너 몇 kill인데?
일 대 일.
너 몇 킬인데?
십팔 킬이라고?
그래, 십팔 킬 너 몇 킬인데?
잽싸게 해치워버리자.
아무도 십팔 킬을 못했는데?
내가 십팔 킬인데 뭐 아무도 십팔 킬을 못해.
그래? 어째서, 어째서 십칠 킬이 금이지 근데?
십팔 킬 너 몇 킬인데? 십팔 킬이 금인데 뭐 헛소리야.
다시 봐봐.
캡처해서 사진 찍어, 사진 찍어서 보여줘?
오,
뭐?
일.
사진 찍어서 보여줄게. 내가 거짓말하는 줄 알아?
거점을
지금 찍었어. 시작하기 전에. 육천사백이 딜금이고 십팔 킬이 금이야. 아, 내가 지금 보여줄게. 나 지금 사, 나 지금 카톡 보낼게. 장난하나? 내가 거짓말하나 지금.
음.
야, 너 지금 카톡 봐봐.
어, 어, 알았어.
장난하니?
좀 이따 볼게.
지금 봐봐. 지금 장난해? 지금 시작하기 전에 나 지금 쏜 거야.
훨씬 낫네.
내가 무슨 거짓말하니? 이제 지금 의심병 생겼나 이거? 어?
시간 딱 맞췄어.
어. 내가 다 잡고 있다 지금.
다시 싸워볼까?
보이니? 어?
어,
즐기는데. 다시 가볼까? 시간 다 폭탄 고정. 반가워. 다시 싸워볼까?
야, 뭐 이렇게 많아? 어씨.
구만 대.
그대로 누워있어.
오, 서열 정리.
끝났어.
느껴본 적 있어?
어, 씨발, 어디 갔어?
그래서 몇 킬이야?
이십오 킬 됐다. 너 몇 킬인데?
이십육.
앞으로 나오시지.
이십육 킬, 씨.
그래서 몇 딜이야?
팔천. 너 몇 딜인데?
팔천이백.
똑같지 않아? 차이도 없네. 그때 막판에 뺏긴 거야.
어쨌든 금인, 어쨌든 금이잖아.
직전에.